테헨나는 타부하고 헤트하고 눈하고 해로 구성되어 있죠. 타부는 뭐라고 그랬어요? 타부는 목표, 완성이란 말이죠. 두 십자가 안에서 완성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다음에 헤트는 생명, 이것을 성전 또 영이라고까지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눈은 규정되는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가 어디에? 하늘나라에. 그래서 땅, 물고기 한 마리인 땅으로 나타난 예수, 또 물고기 또 한 마리로 나타난 그리스도, 하늘의 영. 그래서 하늘과 땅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얘기하고 거기는 물고기들이 사는 곳이죠. 하늘나라에는. 그 다음에 해는 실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와 생명으로 규정되고, 그죠? 어디에? 마음에. 그 다음에 그 마음에서 실존이 아, 주님이구나를 알아가는 것, 그게 간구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 간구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테필라고 간구는 테헨나예요. 그럼 테필라는 뭐예요? 테필라는 익히는 거죠. 그렇죠? 목표를 익혀서 실존되는 것이고, 지금 테헨나는 목표를 어떻게 해요? 목표를 생명으로 규정시켜서 실존되는 거예요. 그럼 어근이 같잖아요. 기도하고 간구는. 그래서 항상 기도와 간구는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어디까지 간다고 그랬어요? 테바까지 간다고 그랬어요. 목표로 있는 그곳. 그러면 방주에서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누구예요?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이? 예? 노아의 노아와 일곱 식구, 여덟 식구가 나왔고, 또 동물들이 나왔고, 또 출애굽기 2장에서 모세가 어디서 나왔어요? 예? 모세가 어디서 나왔어요? 방주 테바. 갈대 상자가 테바예요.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모세가 누구였어요? 너희 중에 하나를, 한 선지자를 나와 같은 선지자로 세운다고 그랬잖아요. 나와 같은 분이 누구밖에 없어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러면 모세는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노아는 뭐냐면, 노아라는 건 뭐냐면 그게 안식이야. 그게 평화야. 그렇지만은 모세는 뭐예요? 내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올바른 비전을 줄 거야. 그게 나 그리스도가 하는 일이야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같은 방주에서 나왔지만은 사역하는 면들은 조금 약간의 차이가 있죠. 안식을 주는 것과 또 사역하는 것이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안에 있던 동물들로서 그 동물들은 방주 안에서 뭘로 만들어져서 나와요, 이 땅에?
사람으로 만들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엄마들은 애기 공장이죠. 그죠? 왜냐하면 애기를 만들어서 사람으로 만들어내는데 처음부터 두 발로 걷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누워있다가 배밀이 하다가 네 발로 기다가 두 발로 서다가. 그런데 다시금 또 어떻게 되죠? 다시금 또 네 발로 돌아가요. 그렇죠? 무릎이 아프다든가 하면 또 네 발로 돌아가. 그게 인생이란 말이죠. 근데 우리 주님은 그것을 어디서 만든다고요? 엄마의 태, 집, 성전, 방주 안에서 만든다는 거죠. 그럼 방주 안에서 만든 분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죠. 한 명도 주님의 손길이 없이는요, 사람이 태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 뭘로 만들어져요?
물로.
물로 만들어지는데 뭘로 나와요? 뭘로 나와요? 땅으로 나오죠. 흙으로, 형체로 나오잖아요. 물로 만들어. 그래서 사람은 바다에서 사는 거죠. 물 가운데 하시아마인, 물고기들은 하시아마인, 물이 있는 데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고 그 마음은 하늘 땅이 이루어지는, 하늘 땅이 태초에 천지가 이루어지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가 마음에서 다 완성된 거죠. 그것만 정확히 알게 되면, 창세기 1장 1절만 정확히 알게 되면 성경 전체가 끝난 거예요. 나머지 걸 그 뜻이, 이 해석이 어떻게 되는 그건 별 필요가 없어요. 그것만 정확히 알게 되면, 왜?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서 완성된 분이시구나. 그것이 하늘 땅이었구나를 보면 지옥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속 속에 있는 지옥이 내 육체 안에 있는 거지 어디 있어요. 그곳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므로 지옥에서 벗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다 지옥 간다고 자살했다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쓴 적이 있어요. 지옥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뭐라고요? 허구다. 해석을 잘못한 힌놈이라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는 그 힌놈을 신약 헬라어로 게헨나로 번역하면서 불타는 곳 이렇게 해석해놔서 그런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힌놈은 오히려 헤트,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 안에 사역하는, 그럼 지옥 안에 사역하는 거잖아요. 지옥인 나에게 하늘나라로 사역하는 게 힌놈이잖아요. 그걸 지옥 게헨나라고 번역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요, 그 그리스어나 헬라어나 뭐 다른 어로도 절대 해석이 안 되고 오히려 히브리어도 해석을 안 돼요. 히브리 말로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뭘로 해석이 돼요? 하나님 마음으로만 해석되는 거예요. 이거는. 히브리 말도 지들 나라 말로 착복했잖아요, 걔들이. 그러니까 그걸로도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쟤들은 최고의 하나님의 언어를 가졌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돼버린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최고의 하나님의 말을 우리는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이 해돋는 동방 해돋는 곳 쉐메시 올바른 비전이 있는 곳에서부터 다시금 복음이 흘러가야 되는 거죠. 그게 진짜 복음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건너왔던 것들은 다 종교라고 그랬잖아요. 천주교부터 기독교까지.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교회, 하늘나라 교회가 이제 이루어질 때 진짜 듣는 자들은 깨어나고 듣는 자들은 살아나리라 그랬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도 나팔 소리와 함께 듣는 자가 살아나는 게 그 말이란 말이에요. 오늘 그것이 아니면 다 어디서 뭐 하는 거예요? 종교 생활에 갇혀서 짐승처럼 벌레처럼 지렁이처럼 우글거리는 생활 하는 거지요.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네가 참교했니, 내가 참교했니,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히브리 자음이 들어가면 그런 모든 것들이 종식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잘못 섬겼구나. 하나님을 잘못 알았구나. 그때서부터 하나님을 알게 돼서 그때서부터 영인 내가, 그리스도인 내가, 엘로힘인 내가, 여호와인 내가 진짜 하늘의 사역을 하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저번에도 말했듯이 요한복음 10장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말씀을 받은 너희가 신 엘로힘이라 하지 않았느냐 그런 거예요. 그것을 아무도 해석하지 못합니다. 받지 않은 자는 해석할 수가 없어요. 왜? 말씀을 받은 너희가 신이라고 했으니까요. 근데 그것은 누구한테도 그렇게 말했어요? 모세한테도 내 입의 말을 너에게 주는데 네가 곧 나 신처럼 하나님처럼 되리라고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게 아니고 그가 진리를 알았을 때 엘로힘의 사역을 한다는 거예요. 왜? 하늘의 말을 하니까. 땅의 말은 행위를 가리켜서 종교 행위를 끌어내지만 하늘의 말은 이런 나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셔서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받아주시는구나. 이걸 알게 될 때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그 엘로힘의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테헨나라는 이 간구는 테필라 기도와 함께 테바와 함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 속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5장 31절에도 야곱이 에서한테 장자의 명분을 팔라 할 때에도 이 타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테필라가. 장자의 명분. 그럼 그 야곱이 뭐를 갖기를 원했던 거예요? 테필라. 에서한테 산 게 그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에서는 예수를 대표했고 야곱은 그리스도를 대표했단 말이에요. 그럼 야곱이 왜 에서 거를 사야 되나요? 왜 그리스도가 예수 거를 사야 되나요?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하나니까 예수가 죽고 에서가 죽고 야곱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에서를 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신약의 마태복음 26장에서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고 그리스도를 샀잖아요. 같은 의미란 말이에요.
우리는 반대로 예수를 사고, 아, 이 예수가 이제는 그리스도가 되셨구나. 내게 구원을 주는 것, 나를 만드신 것뿐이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그리스도, 나의 머리로서 목표로 완성하는 그런 분이시구나를 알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는 구원이고 그리스도는 완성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사람들 얘기하는데 아니죠. 구원이 곧 그리스도인 거예요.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라고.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여호와가 어디 있어요? 그렇게 찾는다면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 그가 예수하고 엘로힘이고 여호와고 천사 말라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다른 천사가 돼서 이 땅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멜레크라고 말한 거예요. 멜레크를 천사라고 또 번역하는 거예요. 그걸 또 나라라고도 번역하는 거고. 그러면 나라와 왕과 천사가 어디 있어요? 다 하늘나라 마음에 있잖아요. 날개 달린 거 보는 거 그거 가짜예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많이 봤잖아요. 천국 지옥 본다고 그러잖아요. 가짜란 말이에요. 그게 날개 달린 것들이 왜 필요해요? 영이? 날개로 날아다녀야 돼요, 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 안에 있는 존재들이 멜레크 사역하는 천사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선한 천사가 되기도 하고 악마가 되기도 하는 거죠. 다른 말을 증거해주면 악마죠. 바른 말을 해줄 때 천사인 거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 무속 속에서 이제는 연말이 되고 나면 이제 엄청나게 무속인들이 아주 데이트를 치죠. 이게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래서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 해도 그거를 이 진리로 규정 못하면 그거는 무속인이랑 똑같다고 얘기했잖아요. 맞았다 틀렸다 해요. 어떤 목회자가, 참된 목회자가 예언한다 해도 맞았다 틀렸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요. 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심취할 필요도 없고 그것 때문에 마음 쓸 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역술가에 또 봐서 또 뭐 할 거고 또 안 보면 또 뭘 할 거고. 호기심 나면 한번 봐보세요. 뭐. 잘 될까요? 한번 봐보세요. 근데 그런 것들은 아무 우리에게 해를 주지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무속에 갇혀 있으면 해를 준단 말이에요. 당신